우리 앞가림하기도 힘들어요, 사실. 우리도 힘들어요. 근데 어떻게 총을 각도. 어.
맞아요. 구독, 좋아요, 안내 주문, 마이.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저희가 사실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좋은 사람 좀 소개시켜달라 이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. 그리고 대부분 구독자분들께서도 약간 좋은 분을 좀 소개받기를 원하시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죠. 자, 근데 사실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누군가를 소개해 주는 게 왜 어려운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먼저 저희 채널 구독자 중에서는 며느리감을 찾는 분도 계세요. 자, 한 분은 사실 이분 아드님은 스펙이 꽤 좋으세요. 삼십 대 초반에 미국에서 학교 나오시고 거기서 미국에서 은행 다니시다가 지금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셔서 이제 목사로 전직을 하-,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분 같은 경우도 저희 방송을 보고 제 와이프를 보더니 아버님이랑 그 아드님이랑 똑같이 아 저렇게 좀 순수하고 괜찮은 베트남 사람이면은 본인들도 이렇게 며느리감으로 맞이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저한테 좀 적극적으로 혹시라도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를 좀 시켜달라, 나중에 사례는 섭섭지 않게 해주겠다, 뭐 이렇게까지 사실 말씀하신 분도 계셨어요. 근데 사실 남자 쪽에서 아무리 좋은 조건을 가지시고 이제 많은 노력을 하셨더라도 사실 저희가 좋은 베트남 사람을 찾는 게 그렇게 쉬운 일 아니에요. 제가 베트남 사람을 소개시켜 드리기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 사실 제가 그 남성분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고 반대로 제가 그 베트남 여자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이게 소개라는 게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어떤 상황이 있냐면 만약에 사실 누군가를 소개를 시켜 주려면은 제가 이 남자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되고 반대로 여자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되고 중간 입장에서 서로를 잘 알아야지 그 성격이라든지 성향에 맞춰서 잘 어울리는 커플을 제가 연결을 시켜줄 수 있잖아요. 근데 사실 이런 식으로 뭔가 막연히 한국 사람이랑 베트남 사람을 소개시켜준다, 이게 쉽지 않은 게 예전에 베트남 여자애가 저한테 한번 이런 적이 있어요. 한국 남자 좀 소개시켜달라고. 자, 근데 사실 저는 이 여자에 대해서 잘 몰라요. 왜냐면 페북을 통해서 이제 저한테 한국 남자 좀 소개시켜달라고 그런 애들이 좀 많았어요. 자, 그래서 저도 뭐 구독자 중에서 그 삼십 대 초반이었던 구독자가 그 베트남 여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그냥 제가 가볍게 그 베트남 여자애한테 어, 내가 아는 구독자 중에 이런 사람이 있는데 한번 뭐 연락해볼래? 했더니 여자애가 하는 말이, 아니 그 사람은 저랑 실제로 그렇게 친한 사이도 아니고 내가 잘 아는 사람이 아니지 않냐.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정말 잘 알고 믿을 만한 그런 친구를 자기한테 소개시켜달라. 자, 사실 이 말이 조금 웃기잖아요. 저도 그 베트남 여자의 걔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걔는 저한테 제가 잘 알고 있는 남자를 소개시켜달라. 이것도 사실 이기적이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제가 좀 잘 아는 베트남 유학생이랑 그 다음에 저기 울산에 살고 있는 제 친한 친구랑 한번 소개를 시켜주려고 했었어요. 자, 친구 같은 경우는 키가 백팔십사 정도에 연봉은 한 구천에서 일억 정도 되고, 뭐 몸무게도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, 나이도 지금 뭐 팔십이 년생이고. 자, 근데 그 베트남 여자애한테 까였어요. 왜냐면은 센스가 없어서. 막 이렇게 여자를 재밌게 해주고 그럴 센스가 없어가지고 저 사람 재미없는 사람 같다고 그렇게 까인 거예요. 자, 이렇게 같은 한국에 있고 같은 언어를 쓰는데도 사실 거기다가 제가 서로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는 상태인데도 연계시키는 게 만만치 않아요. 근데 막연히 저기 현지에서 한국말도 잘 못하는 사람이랑 이 한국에서 베트남 말도 잘 못하는 분이랑 이렇게 서로 연결을 시켜준다는 건 이 현실적으로 되게 힘들어요. 물론 서로 대화를 할 수 있게 뭐 대화의 장을 제공해 주는 것 정도는 가능하겠죠. 근데 이게 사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나이가 좀 많으시기 때문에 사실 그분들 입장에서는 베트남 여자를 소개받는다는 건 약간 결혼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무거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저희 입장에서도 되게 가볍게 이렇게 뭐 서로 대화 정도 해볼 수 있게 그렇게 소개하는 것도 결코 쉽진 않겠지만, 그 정도라면 정말 간혹 가다가 기회가 있다면 그렇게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겠지만, 근데 뭔가 이렇게 결혼을 전제로 좋은 사람을 소개시켜 준다는 거는 정말 힘들어요. 이게 사실 왜 그러냐면 우리 앞가림 하기도 힘든데 저희가 누구를 연결시켜줘요? 우리 앞가림 하기도 힘들어요. 사실 우리도 힘들어요. 근데 어떻게 총을 또 어.
맞아요.
저희도 <laughs> 사는 게 힘들어 죽겠는데 어, 다른 분들을 감히 저희가 연결시켜 준다는 게, 뭐 저희가 이렇게 방송에서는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지만 평소에는 진짜 힘들어요. 힘든 경우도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여러분들도 항상 국제결혼 생각하실 때는 조금 이런 어려움이 많이 있을 거다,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아무래도 약간 국제결혼의 부정적인 면을 많이 이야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, 물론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제 성향을 잘 아실 테고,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국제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 항상 신중하고 준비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